매일 예배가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정예배서 하늘양식. 오늘은 팔월 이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구 절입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생명을 살리는 강입니다. 주사랑교회 이승열 목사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환상입니다. 에스겔이 환상 중에 주님을 따라 예루살렘에 갔는데 그곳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은 점차 차올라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만큼 불어넘쳐 큰 강을 이룹니다. 주님이 그 강물을 보여주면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물은 동쪽 지역으로 흘러나가서 아라바로 내려갔다가 바다로 들어갈 것이다. 이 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면 죽은 물이 살아날 것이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는 온갖 생물이 번성하며 살게 될 것이다. 여기서 바다는 사해를 말합니다. 염도가 일반 바다에 비해 열 배가량 높아서 생명체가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이르는 곳마다 모든 생명체가 번성하고 새해에도 수많은 물고기가 살며 그곳에 어부들이 그물을 치고 살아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강에서 나무들은 풍성한 열매와 잎사귀를 맺어 사람들에게 양식과 약재를 제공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성전으로부터 흐르는 물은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를 말합니다. 생명수는 생명을 살리는 물입니다. 우리는 이런 생수에 목말라야 합니다. 사람들은 돈에 목말라 하고 명예나 성공에 목말라 합니다. 명품에 목말라 하고 술에 목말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주는 어떤 것도 우리의 목마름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갈증나게 만듭니다. 목마르다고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물을 마셔야 합니다. 생수를 마시려면 생수가 나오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에게 생수를 주십니다. 주님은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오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오늘 나의 목마름은 무엇입니까? 생수의 강이 닿는 곳마다 치료와 회복이 이루어지고 필요가 채워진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누구보다 나의 목마름을 이해하십니다. 죽어가던 나의 몸도 다시 살고 도저히 살 수 없는 절망의 환경이 소망의 환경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믿음으로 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목마름을 해결받고 예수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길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 생명수로 나를 적셔 주옵소서. 나의 목마름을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해결되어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또한 이웃들과 함께 나누고 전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무엇에 목말라 합니까?